Team match, let's go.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나나티비 바나나입니다. 오늘은 에란겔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 아레나 오늘 하겠습니다. 아레나 오늘 아레나입니다. 아레나 딱 십 분 안에. 오, 이런데 근데 뭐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나 어디 쏘니? 나 어디 쏘니? 오케이. 아이씨.
Reloading.
응응.
No mercy.
다 못하는 애들인가? 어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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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킬딸 하네, 킬딸. 아니, 저, 저 자식 자꾸 킬, 킬딸 하네, 저거. 와, 드디어 죽었다. 음, 여러분, 이 자식 자꾸 킬딸해, 이거. 삼 번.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짜증나네, 진짜. 응? 어, 뭐 자꾸 팀킬하지? 진짜 짜증나네. 아이씨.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여러분, 저 포린, 저 베린 절대 아닙니다. 저 자식들이 팀킬만 안 했으면. 아이, 비켜봐, 사 번아. 너무 화내, 화내는, 화내는 거 아닙니다. 짜증나, 그 좀 킬다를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렇지. 그래, 이런 성, 이런 적, 이 적의 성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공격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얘, 우리가 이겼다, 이거는.
Expired.
오케이. 왜 안 죽지, 저거? 이거 사, 얘 핵인가? 여러분 분명 봤죠, 이거? 이거 안, 얘 안 죽었어요, 분명히. 얘 이제 핵인가? 원래, 원래 이러면 죽어야 되는데 왜 안 죽지, 이거? 핵인가? 핵이네, 핵이네. 신고해야 되나? 아니, 신고하지 말자. 내가 오히려 에임이 안 좋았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The blue team is heading to a perfect win.
뭐 쓴 거지? 이씨. 아레나. 아니, 왜 점사야? 아니, 점사 안 좋은데, 진짜.
Target down.
아, 왜 점사 안 나왔니?
Nice shot. Expired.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그치. 역시, 역시 바나나. 그렇지.
The blue team is unstoppable!
잡아야겠다.
No mercy.
오케이. 아, 괜찮아. 와, 십사 킬 한 주 처음인데? 포나에서도 못 해봤는데. 여러분, 제가 한 번만 더 지금 이깁니다.
Nice shot. Clear. Reloading.
아이, 쉣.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Blue team victory.
이들아, 이겼다. 이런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여러분 보지 마, 여러분 보지 마세요, 이거. 이, 이, 여, 이 여자는 왜 이런 캐릭터를 했대, 이씨. 자, 여러분 한 번 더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상받기. 여러분, 여긴, 어, 바로 되네? 자르, 자르게 하려고 했는데. 아, 여러분, 이게 막판입니다, 이제. 생각보다 배그에서 재밌네, 참. 여러분, 저 이거 프사 있죠? 프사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 프로, 프사 바꿨습니까? 뭐야? 왜 두 명이야? 아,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Team match, let's go.
내 실력을 보여주지. 우와, 뭐야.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방금 건, 방금 건 내가 못한 애들이었는데? 내가 잠깐 레벨, 레벨 상태를 잘 못 봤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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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Killing spree for the red team.
오, 야, 잘한다. 이름 저, 얘들 너무 잘하는데요? 얘, 얘 너무 잘한다. 어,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아이씨. 나 초보였나, 그제? 아까 전 거는 못하는 애들이었던가? 레벨 낮은 애들이었던가? 아니, 뭐, 어디? 야, 나 좀 열심히 하자. 다른 애들은 열심히 하는데, 뭐야, 얘네들. 아이, 깜짝이야. 적인 줄 알았네. 야, 일 킬도 못했네. 아,
The red team is heading to a perfect win.
손가락 좀 풀겠습니다. 어, 손풀이가 효과가 있네? 손풀이가 효과가 있네. 오케이, 손풀이가 효과가 있구만. 아, 샷건인가, 얘? 권총인데? 뭐야?
No mercy!
어우, 얘 애들, 얘, 얘 숨었었냐, 얘? 오케이, 누가 한 번 맞췄다. 아, 이건 졌, 이건 졌다, 이건. 이건 졌다. 아리랑도 재밌네. 아, 나 미치겠네, 근데. 아니, 일로 와. 뭘 돌아가려고 그래. 뭐야, 얘는. 아니, 삼 대 일을 누가 이기냐. 지, 진짜 리얼 프로게, 프로 고수들이만, 프로게이머들은 모를까.
Enemy down! Red team victory!
아, 졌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저는 내일 마블, 마블입니다. 드디어. 잠깐만, 이거 응. 내일 드디어 마블을 하는데, 내일은 그 좀만 진도를 빨리 나가, 나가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고, 그러면 내일 마블 영상에서 봐요. 안녕.